뉴욕 침공 외계의 침략으로 인하여 인류가 멸망할 수도 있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Right. 로키의 토니는 모두를 지킬 수 있는 평화 유지 AI 시스템 울트론을 만들려고 했죠. 로키의 창에서 발견된 알수 없는 코드로 울트론을 구성하려 했고, 그 결과 자신만의 사명을 가진 괴물이 탄생합니다. 울트론은 토니의 로봇을 개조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고, 울트론 인더 플래시 or no, not yet. 그렇게 탄생한 울트로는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평화를 위협하는 이기적인 인간들. 그렇기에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려면 지금의 인류는 없어져야 한다고 말이죠. p e n time. 그것은 인류를 지키려고 한 어벤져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Ready. There's only one path to peace The Avengers Extinction I had strings but now I'm free All our work is gone Ultron cleared out Used the internet as an escape hatch 그렇게 도주한 울트론은 막시모프 남매를 만나게 되었죠 You lost your parents in the bombings The records. we're 10 years old having dinner the four of us and the first shell hits two floors below and makes a hole in the floor our parents go in the whole building starts and on the side of the shell it's painted one word Stark. it's dark you and i can hurt them but you will tear them apart 이들이야말로 자신이 만들고 싶은 새로운 세상의 새로운 인류가 될 것입니다. Right. 그렇게 울트론은 그런 세상의 지도자가 되기 위하여. 새롭고 강력한 자신만의 육체가 필요했죠. There is no man in c h a r 하지만 울트론을 추격해온 어벤져스 그러나 완다의 능력도 강력했기에

불완전한 자신을 완전하게 만들어줄 유일한 방법. 그러나 완다가 비전의 머릿 속을 읽게 되면서 지구의 멸망을 보게 됩니다. 지금의 인류를 없애고 막시모프 남매와 같은 새로운 인류를 만들겠다 말하지만 아. 이들은 결국 갈라서게 되었죠 그리고. Do What choice do we have? 막시모프 남매의 도움으로 울트론에게서 비전을 빼앗은 어벤져스는 I found it. Hello, Doctor Banner. 그와 정반대의 시스템을 지닌 자비스의 운영 체제를 사용하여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냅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살아가는 그 과정에서 인간의 편에 서게 된 비전. I'm sorry, that was odd. thank you are you on our side i am on the side of life ultron isn't maybe i am a monster i don't think i'd know if i were one so there may be no way to make you trust me but we need to go ultron You shut me out. 그의 마지막 계획을 시도합니다. 소코비아를 하늘에서 추락시켜 지구의 멸망을 초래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어벤져스의 협공으로 인하여 울트로는 약화되고, 코크 아이를 구하려던 피에트로까지 죽게 되면서 완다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 n if you stay here, you'll die. I just did. <laughs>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는 줄 알았으나 마지막 기체가 남아있었죠. Of you. Of death. Yes. 인간의 멸망을 공감하는 비전과 울트론. 그러나 인간은 흔한 것다 order와 chaos가 반대입니다. 무엇이 없을지 контрол하고 싶 그들의 실패에 영광이 있다 I think you missed that. 결함투성이 인간이라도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가능성을 보았던 비전에게 인간의 결함을 도려내려 했던 울트로는 상대조차 될수 없었습니다. 비전의 마음 속에는 실수에서 답을 찾아가는 어떤 영웅이 존재하고 있었으니까요. 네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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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는 착각 일 뿐, 힘이 없는 존 재는 결국 사라 지게 된다는 헬라 의 신념, 그것 만이, 자 신의 존재 를증 명할 수 있는 방 법이 었 죠. 그렇기에 헬라는 오딘과 함께 정복전쟁을 일으켜서 아홉 개의 왕국을 점령했습니다. 그러나 오딘은 끝없는 전쟁이 아스가르드를 파멸로 이끌 것임을 깨닫고 이제는 정복이 아닌 평화를 통해 왕국을 유지하려 했죠. 그렇게 너무나도 달랐던 두 사람의 신념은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 결국 수많은 과정을 거쳐 오딘은 헬라를 봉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딘의 힘이 사라진 지금 헬라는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전쟁을 일으키려 했죠. 힘이 없는 존재는 결국 사라지게 될 것이니까요. 거대한 힘 앞에 뮬리르가 부서지고. 도주를 선택한 두 형제를. 가볍게 제압한 헬라는 결국 아스가르드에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한 힘 앞에 굴복한 스커즈를 데리고 아스가르드의 군대를 마주보게 되었죠. come to my attention that you don't know who i am i am hela odin's firstborn the commander of the legions of asgard the rightful heir to the throne and the goddess of death whoever i am did you listen to a word i said i thought you'd be happy to see me 결국 군대는 헬라에게 저항하게 되는데,

이제 헬라는 과거의 영광을 이어갈 정복 전쟁을 다시 시작하려 했죠. But the r o s t s sword, 그런데 비프로스트의 검이 없으면 다른 차원으로 갈수 없었기에. That sword is the key to opening the Bifrost. r o u n d the m u p Some misguided soul h a stole s n the Bifrost sword. Tell us where it is. There will be consequences. 헬라는 스커즈를 통해 그 검의 위치를 알아내려 했습니다. You. Wait! Wait! I know where the sword is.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하여 검의 위치를 찾아낸 헬라. 그러나 헤임달은 이미 사람들을 피신시키고 있었죠. 그리고 수많은 과정을 겪고 왕좌에 앉은 토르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 s i 왕좌를 건계승자 s 의싸움 e 시작되고 a 르를 쉽게 e 도할수 있었던 헬라는 그의 눈을 베어버렸죠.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일격을 가하려고 하는데 I'm not a queen or a 죽음의 문턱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게 된 토르는 아스가르드 백성들을 지키며 헬라에게 대항합니다. 그러나 아스가르드에 있으면 점점 강해지는 그녀의 힘을 이길 수 없겠다 생각한 토르는 영혼의 불꽃을 사용하여 불의 거인 수르트를 불러들여 아스가르드의 멸망 라그나로크를 이루어냈죠. 그리고 이 순간 스커지의 말이 떠오르는 헬라. Was what's your ambition? I just want a chance to prove myself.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싶어서 그토록 강함을 갈망했던 그녀의 모습. 그녀의 잘못된 신념은 다음 세대의 새로운 신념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신을 믿으면 구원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고르에게 돌아온 건 딸의 죽음이었죠. 그런데, look at it. It's gobbling up all my fruit. We have lost everything. My lord, the land is dry. Our life is lost. But our faith in you never wavered, and now we await the promise. 인간의 믿음을 받아넣고 조롱하는 신들에게 깊은 절망을 느끼게 된 고르 그는 생각했죠. 이런 신들이라면 차라리 존재하지 않는 것이 더 낫겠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신살자가 된 고르는 우주에 존재하는 신적인 존재들을 처리하기 시작했고 우주의 절대적 존재, 이터니티를 이용하여 모든 신들의 존재를 없애려 했습니다. Who or what is that? 그렇기에 이터니티를 만나려면 차원의 문을 열수 있는 무기 토르의 스톰 브레이커가 필요했죠. 네크로소드를 이용하여 아스가르드를 공격하는 고르. 토르 또한 고르의 군단을 막아서는데 그리고 그건 고르가 바라던 일이었습니다. 고르의 목적은 스톤브레이커였으니까요. 그러나 예상보다 강했던 토르의 힘 앞에 고르는 계획을 바꿔서 아스가르드의 아이들을 납치합니다. 지금 이 행동으로 토르는 자신을 쫓아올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고르가 숨어 있던 섀도우 렐름에 도착한 토르와 일행들. 이곳에서 이들 또한 토르의 스톤브레이커가 이터니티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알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 나타난 고르는 그 힘을 이용하여 토르와 일행들을 손쉽게 제압하고 오... 이야... 스톤브레이커까지 불러들였죠. 그렇게 고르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곳 최도우 렐룸에서는 어둠의 힘이 강력할 수밖에 없었죠. 막 강한 고르 의힘에 결국 물러나 기 로한 토르. 그런데 드디어 스톤 브레이커 를얻게된 고르 는 이터니티 재단 에 도달 하고, 차 원의 문을열 려고, 하 는데 그 순간, 토르가 나타나 아이들에게 힘을 나눠주며 고르의 군단에 맞섭니다. 그러나 고르의 힘은 여전히 강력했기에 토르가 밀리게 되었죠. 그때 제인이 등장하며 둘의 협공을 받게 된 고르는 결국 그녀가 들고 있던 율리르가 네크로소드를 부수게 되면서 고르를 끝까지 막아서 보지만 고르는 열려 있던 재단의 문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렇게 이터니티를 만나게 된 고르. 자신의 믿음을 배신했던 존재하는 모든 신들에게 드디어 복수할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It's not death or revenge that you seek. You seek love. 사랑. 고르가 제인의 곁을 지켜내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 또한 그토록 지키고 싶은 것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냅니다. 자신이 그토록 절망했던 이유는 믿음에 대한 배신이 아니었고 딸을 지키지 못했던 나약하고 연약했던 자신의 모습이었으니까요. 그렇게 고르는 자신의 딸 러브를 살려내며 최후를 맞이합니다.